안녕하세요. K16팀과 K17팀 지도 교수님인 이상한 교수님 연구실의 박사과정 김준열입니다. 연구실 소개를 간단하게 진행하겠습니다. 일단 저희 연구실에서 하는 연구는 AI의 관점에서 사람의 지능을 탐구하는 연구를 하고 있고요. 저희의 연구 목표는 계산신경과학 관점에서 학습과 추론에 대해서 이해를 하는 데 있습니다. 두 가지 방법으로 방법론으로 연구를 접근하고 있고요. 첫 번째는 Brain to AI인데 이제 사람의 뇌가 어떻게 배우는지를 이해하는 게 목표입니다. 그래서 fMRI나 EEG 같은 장비들을 이용해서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알아낼 수 있는 task를 디자인을 하고 그리고 그걸 AI를 사용해서 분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법론으로는 AI to Brain이라고 해서 왜 사람의 뇌가 이러한 방법으로 computation을 하는지를 밝혀내는 연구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AI를 사용해서 앞서 얻어낸 결과들을 좀 시뮬레이션으로 다시 재구현하고 그것이 왜 그런 computation을 하는지를 알아내는 방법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방법론들을 사용해서 사람의 뇌처럼 동작할 수 있는 Brain Inspired AI 쪽으로도 연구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방법, Brain to AI와 AI to Brain 방법론을 사용해서 좀 더 깊은 이해를 할 수 있을 것으로 계속해서 생각을 하고 연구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연구실의 구성원 관련해서 이제 그냥 사진 몇 개만 가져왔습니다. 교수님이 계시고 뭐 박사과정 그리고 뭐 석사과정 다 이렇게 모여있는 사진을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저희 연구실에서는 두 팀을 담당하고 있는데 일단 K16팀에서는 이제 K16팀과 K17팀 이렇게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자세한 연구 진행 관련해서는 Pre-ERP 연구 진행 관련해서는 학생들이 발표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는 카드게임 환경에서 뇌기반 강화학습 모델 간 최적의 상호작용 탐구에 대해서 준비를 한 이상환 교수님을 필두로 한 김준열 조교님과 김민서 그리고 김찬울, 이수겸, 윤재원 학생입니다.
일단 인트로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인간이 생각을 어떻게 하는지 아시나요? 생각을 통해서 학습을 어떻게 하는지 아시나요? 인간의 뇌는 model free 방법과 model based 방법을 상황에 맞게 사용해 유동적으로 대응합니다. 그럼 여기서 model free 방법과 model based 방법을 알아야 할 텐데요. 간단하게 배스킨 라빈스 게임을 통해서 설명해드리고 뒤에서 자세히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배스킨 라빈스 게임에서는 이 4의 배수를 맞추면은 필승, 이기는 필승 전략이 있습니다. 근데 이 31이 된다면은 이 진다는 사실을 모른 채 그냥 랜덤적으로 뭐 3, 5, 7, 9 이런 식으로 늘려가면서 학습을 통해서 이제 4의 배수가 되면은 이긴다는 필승 전략을 찾는 것은 결국에는 어떤 환경에 대한 정보 없이 학습을 하는 거기 때문에 model free 방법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만약에 31이 되면은 아, 지는구나 라는 사실을 인지한 채로 어떤 게임에 임한 다음에 학습을 통해서 이 필승 전략을 찾게 된다면 그건 결국에는 이 환경에 대한 인지를 한 채로 학습을 한 거기 때문에 model based 방법을 이용한 거라고 합니다. 근데 신기한 점은 사실 인간은 model free 방법과 model based 방법을 상황에 맞게 유동적으로 대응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럼 저희가 언제 model free 방법을 사용하고 있고 언제 model based 방법을 사용하고 있는지 알고 싶으면은 결국에는 이 model free 방법과 model based 방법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도 알아야 하고 그리고 이 model free 방법과 model based 방법의 어떠한 장점을 가지고 있는지도 알아야 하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이번 연구를 통해서 이 블랙잭과 바카라라는 어떠한 게임을 통해서 model free 방법과 model based 방법의 이 장단점을 분석하고 또한 특징도 분석하고 그리고 그걸 이제 기반으로 해서 언제 model free 방법을 쓰면 좋고 언제 model based 방법을 쓰면 좋은지를 통해 인간의 어떤 사고를 궁극적으로 이해해 보려는 시도를 합니다. 그러면 아까 model free 방법과 model based 방법을 이제 계속 말을 했는데요. 이 두 개 다 결국에는 강화학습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제 그럼 강화학습을 알아야 하는데 이제 이 강화학습은 이 supervised learning이나 이제 비지도 학습이나 이제 비지도 학습과 이제 같이 이제 학습의 어떠한 하나의 분류인데요. 이 supervised learning과 unsupervised learning과 reinforcement learning 모두 다 이제 trial and error와 이제 optimal control을 동반합니다. 근데 이 강화학습은 두 가지 특징이 있는데 그 전에 먼저 이 trial error와 optimal control에 대해서 설명을 하자면은 trial error는 이제 말 그대로 이제 trial error, 시행 착오라는 뜻으로 이제 계속 이제 시도함으로써 이제 reward가 높은 방향으로 가는 거고 optimal control은 이제 비용 함수에서 이제 최소화하도록 컨트롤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 강화학습은 어떠한 특징이 있느냐? 그럼 이게 아래에 보이시나요, 혹시? Decision process와 reward system인데요. Decision process라고 하면은 어떠한 state, 이 자기의 상태에서 다음 state로 넘어갈 때 이제 어떠한 액션을 통해서 넘어가는데 이 과정을 통해서 이제 reward가 이제 높은 방향으로 가고 이제 이러한 이 프로세스 자체는 이 강화학습밖에 없다. 그리고 그 reward system 또한 이 강화학습에만 존재합니다.
그럼 이제 이 강화학습의 예인 model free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자면 이 model free 방법은 이제 모델에서 어떠한 model free 방법은 이제 모델을 모르는 상태에서 학습을 한다는 건데, 이 모델을 모르는 상태, 즉 이제 environment를 모르는 상태에서 학습을 한다는 건데, 간단한 이제 수영을 예시로 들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물에 빠졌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근데 이제 수영을 모른다고 할 때 어떤 수영 동작을 그냥 이제 막 헤엄치다가 이제 깨우치게 되겠죠. 이제 그 방법이 이제 model free 방법이다. 그럼 아까 말했듯이 이 model free 방법은 이제 완벽히 알지 못하는 실생활에서도 적용이 가능합니다. 수영에서처럼요. 하지만 이제 단점이라고 하면은 그 수영 동작을 익히기까지에는 이제 많은 데이터가 필요하겠죠. 이제 많은 스텝을 거쳐가지고 이 수영 동작을 익혀야 하니까요. 다음으로는 model base 방법입니다. Model base 방법은 이제 즉 environment를 아는 상태에서 학습을 한다는 건데, 저희가 이제 체스 게임의 방법을 알고 이제 학습을 하게 되면은 결국에는 이제 더 빠르게 학습을 할 수 있겠죠. 그냥 아무것도 모른 채로 이제 말 움직이면서 승리 방법을 찾는 것보다. 그래서 이 model free 방법의 장점은 이제 효율적이다. 근데 model base 방법은 효율적이다. 근데 model base 방법은 특징이 있습니다. 바로 이제 reward function과 state transition probability를 알아야 한다라는 사실인데, 근데 이 reward function은 사실 이 model free 방법에서도 중요합니다. 이 모델 reward function이라고 하면 아까 말했듯이 이제 reward 보상인데, 우리는 이제 뭐 바카라나 이런 게임을 예를 들자면은 이기면은 플러스 1, 비기면 0, 지면은 마이너스 1인데 결국에는 이 reward function을 어떻게 설정하느냐에 따라서 이 알고리즘 자체가 어떻게 변하느냐가 중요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reward function이 중요하다고. 그리고 이 state transition probability가 중요한데요. 이 state transition probability라고 하면은 이제 어떤 확률인데 무슨 확률이냐? 자기가 있는 어떤 state에서 다음 state로 넘어갈 때 이제 어느 정도의 확률로 넘어가느냐. 근데 이게 뭔 소린가 하실 수 있는데 결국에는 이 확률을 알기 위해서는 이 환경을 알아야 돼요. 이 environment, 그러니까 이 규칙 혹은 이 정보들을 알아야지만 다음 state로 넘어갈 때 어떠한 확률을 가지는지를 알 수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것들이 이 model based 강화 학습에서는 중요하다. 근데 단점이라고 하면은 결국에는 model base는 환경을 알아야 한다는 건데 환경을 알면은 더 많은 계산량이 필요하겠죠. 스텝은 적더라도. 그래서 expensive computation이 필요하다. 또한 그리고 환경에 대한 모든 정보를 알아야 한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블랙잭과 바카라를 이용해서 결국에는 이 이제 pre-URP를 할 건데, 그럼 이제 블랙잭이 뭔 게임인지 정도는 알아야 하니까 간단하게 설명을 하자면요. 핵심은 이거예요. 총합이 21에 가까운 사람이 이긴다. 그래서 이제 읽어드리면 딜러에게 카드를 한 장씩 받아 딜러와 비교해 카드의 총합이 21에 가까운 사람이 이기면 21을 초과하면은 이제 그 사람이 지는 그런 게임이거든요. 그리고 특징은 KQJ는 10으로 계산하고 A는 1과 11 어느 것으로도 계산할 수 있고, 그리고 플레이어는 처음에 카드를 두 장 받고 A와 10에 해당하는 패로 21이 만들어진 경우 이제 블랙잭이라고 하면 승리하게 되는데, 그리고 또 자신의 카드가 21보다 작은 경우 딜러에게 카드를 무한정 더 받을 수 있고 카드의 합이 21을 초과한 경우 bust 되었다고 하면 패배합니다. 그리고 딜러는 자신의 카드 합이 16 이하이면 추가로 카드를 받고 17 이상이면 카드를 더 이상 받지 않는다. 근데 결국에는 핵심은 아까 말했듯이 이제 21에 누가 더 가깝게 가느냐, 딜러와 내가 나중에 누가 더 이제 가까우냐 이거고요. 그리고 바카라는 핵심은 1의 자리가 높은 사람이 승리한다. 이게 핵심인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10QK, 10JQK는 여기서는 10이 아니라 0과 1로 계산합니다. 왜냐하면 1의 자리를 기준으로 한다고 했으니까요. 그리고 플레이어와 banker는 각각 카드를 두 장씩 받고 이제 뒤에 규칙에 따라서 이제 카드를 한 장 더 받는데 둘 중 한 명이라도 두 장의 카드, 두 장의 합이 8 또는 9이면 이제 내추럴이라고 하면 이제 내추럴은 이제 잘 떴다. 뭐 이 정도 생각하면 되고 그리고 더 이상 추가로 카드를 받지 않습니다. 그리고 플레이어가 내추럴이 아닐 때 이제 뭐 나머지 경우는 0에서 5 아니면 6, 7 있겠죠. 그래서 6, 7일 때는 스탠드라고 하면 더 이상 카드를 받지 않습니다. 그리고 0에서 그리고 banker는 플레이어가 스탠드이면 플레이어와 같은 룰로 결정되고요. 그리고 또 0에서 5면은 카드를 추가로 한 장을 받는데 그때는 플레이어가 카드를 추가로 받으면 아래 표에 따라 결정된다. 사실 이것만 보면 좀 어려운데 근데 핵심은 이겁니다. 바카라는 플레이어가 어떠한 선택을 할 수 없습니다. 그냥 이 나와 있는 이 카드들을 보고 결국에는 베팅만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은 아까 아래 이 표에 따라 결정된다고 했을 때 그 표고요. 이 공통점과 차이점을 언급해드리고 이걸 왜 게임을 선택했는지를 설명해드리자면 일단은 이 바카라와 블랙잭 모두 1대1 게임입니다. 왜냐면은 나와 딜러와의 싸움이니까요. 그리고 사용한 카드를 버리기 때문에 카드 카운팅이 가능하다는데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특징이 됩니다. 왜냐면은 하나의 게임이 끝나고 나면은 그 필드 위에 있던 카드를 전부 버리고 그 나머지 이 카드를 통해서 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버려진 카드들은 더 이상 나올 수 없으므로 이것들을 이용해서 카드 카운팅이 가능한데 결국은 카드 카운팅이 이제 게임에서의 어떤 확률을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이 점 또한 중요하게 작용하고 뒤에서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상대의 패를 모르기 때문에 이제 필승 전략을 찾을 수 없는 불완전 정보 게임인데요. 사실 이제 알파고나 뭐 이제 체스 뭐 그 인공지능이나 전부 다 이제 체스나 바둑이나 사실은 이제 정보가 공개되어 있다고 할 수 있겠죠. 왜냐면은 상대가 두는 이 수나 제가 두는 수가 다 보이니까요. 하지만 이 카드 게임에는 상대의 패를 모르기 때문에 불완전 정보 게임이고 이가 또 매력적인 포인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차이점이라고 하면은 블랙잭은 아까 말했듯이 결정권이 많기 때문에 이제 실력에 따라 승률이 바뀔 수 있지만 바카라는 운의 영향을 많이 받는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어떻게 연구를 진행할지 다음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저희의 연구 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연구는 총 3단계로 진행됩니다. 첫 번째로 model free 강화학습과 model based 강화학습을 포함하여 블랙잭과 바카라에서 동작하는 다양한 알고리즘을 구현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블랙잭과 바카라에서 카운팅을 통한 승리 가능성을 확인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블랙잭에서 플레이어 본인 및 다른 플레이어의 플레이 스타일이 승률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할 것입니다. 이 세 가지 단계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적용 알고리즘 환경 선택입니다. 사전 연구를 참고하여 제작하였고, 보시는 그래프는 저희가 직접 한 것은 아니고 인터넷에 있는 선행 연구를 가져왔습니다.
Model free 방법 중 하나로 몬테카를로 방법이 있습니다. 줄여서 MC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MC 장점으로는 게임 시뮬레이션 한 것을 바탕으로 에피소드를 얻을 수 있어 구현이 쉽다는 점입니다. 단점으로는 많은 generation을 해야 하고 적은 케이스에 대해 Q값을 수렴시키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첨점이 있어 Q값을 수렴시키지 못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Model based 방법의 하나로는 dynamic programming이 있습니다. 줄여서 DP라고 하기도 합니다. DP의 장점으로는 MC에 비해 적은 generation 횟수로 수렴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MC에 비해 굉장히 매끄러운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DP의 단점으로는 model based 방법이기 때문에 실제 환경에서는 사용하기가 어렵다는 점입니다. 다음으로 블랙잭과 바카라 환경을 구축하는 것입니다. 왼쪽에 보시는 코드처럼 model free와 model based 알고리즘을 적용할 수 있는 적절한 환경을 구축할 것입니다. 이렇게 구축한 두 환경에 model free와 model based 알고리즘을 적용하여 두 가지 결과를 비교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새로운 counting 시스템을 제안하고 이의 승률을 분석할 것입니다. Counting이란 새로운 개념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 블랙잭을 플레이한다고 할 때 6개의 deck을 사용한다고 해봅시다. 이때 카드는 총 312장이 있게 됩니다. 만약에 첫 번째 게임에서 하트 2 카드를 받았다고 한다면 남은 deck에는 하트 2 카드가 5개 있고 임의 카드, 예를 들어서 클로버 5라고 한다면 6개가 남아있게 됩니다. 이렇게 카드의 개수를 세며 카드를 받을 확률을 예측하는 것을 counting이라고 합니다. 플레이어는 counting을 통해 히트 또는 hold를 결정하게 됩니다. Counting 시스템을 사용해보며 counting 시스템을 사용하지 않았을 때와 승률을 비교할 것입니다. 아래의 표는 counting 시스템의 하나의 예시입니다. 2, 3, 4, 5, 6이 나왔을 때는 1의 가산점을, 7, 8, 9가 나왔을 때는 중립을, 10, J, Q, K, A가 나왔을 때는 마이너스 1의 가산점을 부여하는 것이 counting 시스템입니다. 최종적으로 인간의 고위 수준 문제 해결 전략에 대한 통찰을 할 것입니다. 블랙잭과 바카라를 구현하고 model based와 model free 강화학습을 통해 산출한 최고의 reward를 받는 방법을 산출하고 비교와 대조를 할 것입니다. 이를 더욱 확장시켜 인간에게 적용시킨다면 각각의 상황에 대해 인간의 고위 수준의 문제를 해결할 때 model based 방법으로 접근하는 것이 적절한지, model free 방법으로 접근하는 것이 적절한지 규명할 것입니다. 이를 다른 상황에도 적용시켜 인간의 문제 해결 전략을 이해하는 통찰력을 기르는 것이 저희 연구의 최종적인 목표입니다. 이상으로 K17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